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드디어 불하고 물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땅 속성 해보려고 하고요. 이 영상 하나에 올리려고 했는데 하나당 15분이어서 그냥 다 올리려고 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자, 일단은 이제 모로스 요 놈을 위해서 하고 있고요. 이 업적 깨려고 하는데 드디어 딱 세 번만 더 깨면 됩니다. 일단 불하고 물 같은 경우는 이미 영상이 올라갔을 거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땅 속성 바로 해보겠습니다. 땅 속성 같은 경우는 현재 랭킹은 45위고요. 지금 요 다루노스 요놈 시키의 이 아련한 날개짓 때문에 치유 회복 감소를 넣었는데 좀 빡시긴 하네요. 특히나 꿈먹기 하면은 치유 회복도 지우거든요. 거의 두 개가 전부인 경우가 많아요. 다 싹 다 효과 적중 올리기에는 내 덱을 다 파괴시켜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no healer deck 가려고 합니다. 물속성도 혹한의 빙하고룡 썼죠. 충분하던데 우파드는 더 단단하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펙은 무한의 파워드래곤, 그리고 헤네스, 그리고 이제 땅 함라, 땅 미트라, 얘가 이제 치랑 회복 감소 메인이죠. 거기에 땅 유리온까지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땅 유리온은 요 감소가 있죠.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리더 버프는 누리로 했고, 우리 미트라, 표적도 255면 준수하거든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초반에는 빠르게 넘어가야 되니까 밟아주고요. 스킬을 마구마구 쓰면 애들이 죽어요. 헤네스 아니었으면 힘들었겠구만. 이제는 그냥 쿨 타임 챙기지 말고 빨리 갑시다. 일단 빨리 깨고 봅시다. 보스 진입을 좀 빨리 하려고 합니다. 다만 보스전 때는 쿨 타임이 다 돌아야 되니까 그거 감안해서 가겠습니다. 아이고, 공징이 붙어버렸네. 하지만 하나도 안 무섭죠? 자, 이제는 쿨 타임 관리합시다. 평타면 다 죽을 것 같아요. 자, 첫트만 조금 신경 써서 갈게요. 일단 힐러가 제일 짱나기 때문에. 됐냐? 됐냐? 됐다. 힘들어 뒤지겠네. 역시 범위가 짧아서 그렇구만.
나이스. 잡았고 가봅시다. 마나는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부족하지 않을 거라서 시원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일단 함라. 일단 힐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반사딜은 좀 치명적이긴 하거든요. 예, 그거 감안해서 먼저 할게요. 야, 템페스트가 없으니까 이렇게 불편하구만. 이거 안 되네. 그냥 칩시다. 함라는 그렇게 안 무서운데 이제 뚫고 들어오면 또 무서울 수 있어서 최대한 빨리 잡아봅시다. 잡아주고 때려. 저한테는 힐을 한 번 할 수 있거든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근데 다루누스를 미리 좀 칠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헤네스 딜이 워낙 괴랄해가지고. 아, 근데 반각은 오지게 안 걸립니다. 지금 치유랑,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트라 빼고는 호적을 거의 안 찍고 있기 때문이죠. 일단 때려주고. 슬슬 풀리를 하는구만. 일부러 뒤에 애들 안 때릴 겁니다. 아직은 괜찮고. 그냥 걸어주고. 얘네들 어차피 이제 치다 보면 죽으니까 요놈식이 제일 무서워서 요놈식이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곧 있으면은 피 회복 좀 왕창 할 때 나올 텐데. 일단 가봅시다. 뭐 안 걸렸어? 조졌네 이거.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 오겠어. 아씨, 다 죽었는데. 일단은 헤네스 일단 하나 죽었고. 오, 야, 오히려 물보다 편한데? 역시 무파드의 존재감이 어마무시합니다. 깎였다는 느낌도 안 되네. 그냥 쓱 쳤네 그냥. 설마 누리 스킬도 이거 패시브 터지나? 안 터지는. 방금 힐한 거 봤죠? 와, 오지게 찼죠? 저게 한 700만 차거든요? 미친? 미친 스킬인데, 네, 저는 씹었죠 그냥. 이걸 한번 쳐야겠다.
다시 계속 걸어주고 패시브로 깎고 있고요. 마나 관리는 계속 해줘야 돼요. 치유랑 감소 풀리면 바로 걸어야 돼요. 일단 겁시다. 안 걸렸네? 조졌네 이거. 저 내 맘대로 안 걸려. 짱나게. 걸어. 나이스. 일단 칩시다. 바로 걸어주고요. 또 언제 극힐 할지 나도 모르니까. 얘는 그냥 패시브 딜로 죽길 바라면서 그냥 하겠습니다. 안 죽어 상관없어요. 얘만 죽이면 얘는 일사천리라 이제 그 애들이 너무 세지기 전에 어떻게든 후드려 쳐놔야 돼. 곧 있으면은 이제 분노 쌓이거든요. 그래서 답이 없어가지고 이제 슬슬 걸어야겠다. 오씨, 타이밍 보소. 오, 반값 걸렸다. 개꿀. 때려주고. 반값 3반값 진짜 미트라는 신이야! 신나게 때려주고요. 자, 이제는 저거 반값 없어졌죠? 긴장하고 지금 겁시다 그냥. 불안불안한데. 나이스. 아, 지금 걸어야 돼. 그래서 또 뻘짓거리 할 수 있거든요. 개무섭게. 조심해야죠. 에이, 안 닿네. 그냥 때립시다. 어차피 지금 그 헤네스 패시브 터트리려고 하는 거라서. 일단은 내비두고 한 번만. 저 없어지는 순간 걸어야 돼가지고. 불안한데 그냥 겁시다. 야, 실험 회복권 아씨 안 걸렸네. 아, 나 조졌네 이거. 일단 때립시다. 일단 오지게 때려요 그냥. 알바노 이렇게 걸어주고. 아, 다행이다. 걸어줬다. 자, 여러분들은 축복자 꼭 해가지고 넉넉하게 가세요. 진짜 축복, 아니 효과적 중 한 20만 더 있어도 만편할 텐데. 아, 그게 그거로 땡겨도 힘드네. 지금 저거 꿈 모시기로 지금, 아, 나 또 저거 안 걸렸네. 지금 회복하면 난리 나는데 지금. 최대한 걸 수 있는 거 다 걸어야 돼.
제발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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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입방 안 걸렸다. 다행이다. 씨. 아, 나 이제 효과 적중 저거 씨. 킹받네 진짜. 바로 그러다가 대량 회복하면 700만 채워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그냥 진짜 멍 때리다가 그냥 조질 수 있어가지고. 봐봐, 얘도 지금 피가 종종 갑자기 확 차잖아. 저거예요, 저거. 근데 얘가 더 세지면 답이 없어져가지고 이제 걸어야겠다. 이씨, 왜 안 걸려서 또. 아, 모르겠네 진짜. 씨. 확률이 몇이야? 아까 한번 넘어갔겠지? 너무 안정적으로 하지 맙시다. 일단 그냥 다 딜하고 또 늦추고. 한 틱 차이로 걸리는 경우 있거든요. 이거 개빡쳐가지고. 와, 안 걸렸어. 와, 이거 씨, 클리어인데? 됐냐? 아, 나 진짜 별것도 아닌 게 진짜 엄청 사람 힘들게 만들죠. 빨리 죽여야 돼. 이게 답이야. 그래서 방심하지 말고. 아, 마나가 모자라. 아, 됐다. 그러니까 방심하지 말고. 이건 괜찮아. 죽냐? 죽으면 딱 좋은데. 됐다. 이거 끝났습니다, 게임. 이제 풀 오토 해도 되는데 그냥 빨리 죽이겠습니다. 와, 확실히, 예, 효과 좀 높이니까 편하게 잡네요. 이거 원투 성공 개꿀. 아, 이 다른 옷 없으면 개껌입니다. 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그냥 계속 치면 어차피 헤네스 패시브로 애들 다 죽어서 상관없어. 끝. 깔끔하게 클리어했네요. 이건 11분 걸렸네. 와, 진짜 빡세다. 야, 그래도 깔끔하게 클리어. 깼으면 됐다. 아, 헤네스가 역시 큰일 해줬고, 함라도 일단 딜은 좋고, 미트라는 거의 지금 효과 적중 세팅인데도 딜도 준수하네요. 근데 무한파드는 왜 이렇게 세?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 회복은 0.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고요. 빛의 탑 요건 따로 찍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랭킹은 42입니다. 아, 물탑 안 봤나? 물탑은 109네요. 진짜 물탑이 사람들이 많이 잘 깼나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땅던 클리어! 시탑 저는 빛으로 다가오겠습니다.